출퇴근 러닝 가방은 무엇을 사야 하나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출퇴근 러닝 초창기에 와이프가 선물해줘서 사용했던 가방입니다. 트레일 러닝 제재님 유튜브 채널을 보다가 퇴근 러닝 가방으로 이 가방을 활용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일 년 이상 사용 중인데 찢어진 데 없이 말짱합니다. 흠이라면 가격이 좀 비싸고 출퇴근 러닝할 때 사용하는 가방 추천, 내돈내산입니다. 일단 저는 매일 평일 출퇴근을 달리기로 하는 러너입니다. 러닝복을 입고 가방을 메고 그 가방에는 출근 시 입을 사복을 넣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출퇴근 러닝할 때 가방이 필수입니다. 간혹 출퇴근 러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출퇴근 러닝 가방은 무엇을 사야 하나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리고 덜렁거리진 않느냐 등 질문 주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사용했고 아직까지 잘 활용하고 있는 가방 중심으로 한번 글을 정리해 봤습니다. 첫 번째, 포몬스터 폴딩 백팩 이십사 리터 블랙. 출퇴근 러닝 초창기에 와이프가 선물해줘서 사용했던 가방입니다. 진짜 가볍고 패딩도 들어가는 신축성에 사계절 잘 사용했지만 단점은 스트랩을 겨드랑이 쪽에 타이트하게만 할 수 있어 가슴팍 허리 쪽에는 스트랩이 없습니다. 약간 덜렁거린다는 단점. 그리고 소재 자체가 나일론, 약간 질긴 비닐 느낌이라 내구성은 별로입니다. 일 년이 채 못 가서 오른쪽 어깨걸이 쪽이 찢어지고 그래도 와이프가 사준 거라 계속 달리면서 썼는데 아예 어깨걸이가 찢어져서 그대로 버렸습니다. 가격이 저렴하고 압축성도 아주 좋고 사계절 쓸 수 있는 건 큰 메리트입니다. 두 번째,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. 트레일 러닝 제재님 유튜브 채널을 보다가 퇴근 러닝 가방으로 이 가방을 활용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기존에 쓰고 있던 포몬스터의 내구도가 다 닳아서 출퇴근 러닝 가방을 새로이 알아보던 도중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. 가장 메리트를 느낀 부분은 거북이 등껍질 마냥 딱 달라붙는 점과 가슴팍과 허리 스트랩을 꽉 조일 수 있습니다. 가방을 맸을 때 허리 쪽에 주머니가 있는데 지퍼가 앞쪽으로 닫히고 뒤쪽으로는 가게 하면 앞부분이 열리는 편의성 때문에 핸드폰이나 충전기, 에너지젤도 넣었다 뺐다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좋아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니 덜렁거리지도 않고 몸에 딱 달라붙은 상태로 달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튼튼합니다.
일 년 이상 사용 중인데 찢어진 데 없이 말짱합니다. 흠이라면 가격이 좀 비싸고 사계절 용도로 적합하지는 않습니다. 용량이 십 리터라서 겨울철 패딩이 안 들어갑니다. 봄, 여울, 가을 복장 가벼울 때 사복 넣고 달리기에는 아주 딱입니다. 세 번째, 살로몬 에이디브이 스킨 십이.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이 있을 때 러너스 클럽에서 추천받아 산 러닝 조끼입니다. 러닝 베스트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배낭이랑은 어떻게 다를까 호기심도 있어서 러너스 클럽 직원분께 추천받아서 사게 되었습니다. 가방과 크게 다른 점은 조끼를 입는 듯이 걸친다는 점이었고, 그래서 뭔가 더 포근한 느낌이었습니다. 그런데 내용물을 넣었을 때 출렁거림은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보다는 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플라스크를 담는 것이 조끼에 있어 출퇴근 러닝 외에도 울트라 마라톤, 트레일 러닝 할 때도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은 메리트입니다. 하지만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처럼 사계절 용도로 쓰기에는 어렵습니다. 패딩이 안 들어갑니다. 네 번째, 마지막입니다. 살로몬 백팩 엑스티 이십. 겨울에 출퇴근 러닝을 하려고 했는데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과 살로몬 에이디 스킨 십이가 패딩이 안 들어가서 고민이었습니다. 들어가더라도 상당히 타이트해서 낑낑대며 누르며 넣어야 됐는데요. 조금 더 용량이 큰 가방을 써봐야겠다 생각 중이었는데 제가 출퇴근 러닝 가방을 유튜브에 리뷰하는 도중 어떤 이가 고맙게도 댓글로 이 가방을 추천해서 사게 되었습니다. 용량이 넉넉해서 패딩을 포함한 사복이 충분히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었습니다. 단점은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, 살로몬 에이디브이 스킨 십이보다는 가슴끈과 허리끈이 생각보다 타이트하게 조여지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겨울철에 바람막이 두 개를 껴입고 추운 날 달리기 하는데 지장은 없었습니다. 옷이 겨울철에 부피가 있으니 헐렁거리지는 않더라고요. 그런데 봄, 여울, 가을 복장이 가벼울 때는 좀 헐렁거리고 가방이 좀 커서 이럴 땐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, 살로몬 에이디브이 스킨 십이를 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겨울철 출퇴근 러닝 가방으로 활용하기에는 딱이에요. 이상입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봄, 여름, 가을에는 노스페이스 마틴 윙 텐, 살로몬 에이디브이 스킨 십이를 출퇴근 러닝 가방으로 활용하고 겨울에는 살로몬 백팩 이십을 씁니다. 출퇴근 러닝 가방에 관심이 있으신 분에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